저는 이수진입니다. 사할린에서 천구백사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에 태어났습니다. 아, 아버지 고향은 전주고 어머니 고향은 서천. 그런데 아버지가 장기 가서 거기 서천에서 살다가 거기서 사십 년도 강제동원으로 사할린에 들어왔습니다. 예, 아버지 그때 사할린 크라스나고르스크라는 라파치나 탄광으로 강제동원돼서 거기로 들어왔어요. 살기는 뭐 뭐랄까 그러죠. 바라크라 하는 뭐 탄부들 사는 간단한 일 층 집에 한 몇 가족씩 사는 그런 방 집에서 살고 있었지. 아무것도 침대도 없이 그냥 장판에 같이 가족들 다 같이 살고, 집안에는 뭐랄까 난로 석탄 태우면서 이렇게 안축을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그때 사십사 년도 그때 전쟁 말이죠. 사십오 년. 그러니까 태평양 거기에 러시아 배들, 미국 배들 그러니까 많이 있었지. 그러니까 석탄 같은 운반 같은 거 못했지. 폭격하고 그렇게 하니까 할 수 없어서 탄은 못 실어 가고, 그리고 탄광 일꾼들만 데려가서 일본 탄광에서 일 시키려고 그렇게 다 데려갔어요. 그때 삼천, 삼천백구십 명이나 사할린에서 들어갔었어요. 그때는 일본 정부에서 어떻게 말했다면 탄부들 먼저 가고 다음에 가족들은 도쿄로 다 데려간다. 그러니까 믿고 나, 조심히 나가라고, 일본으로 가라고. 그래서 다 나갔는 것 같아요. 그때 아버지는 하시마, 규슈 하시마 섬에 있는 탄광 거기서 일했대요. 아버지가 전쟁 끝나기 전에 며칠 전에 거기서 일하다가 높은 데서 떨어져서 허리 다쳐서 치료받았대요. 그 탄광 그 안에 병원에서 두 명 다쳤는데 한인들 둘이, 아버지가 더 심하게 다쳤는데 말하기는 아버지는 못 살길 같고 그분은 다른 분은 살겠는데 거꾸로 됐다. 아버지는 살아났고 그 사람은 돌아갔고, 그리고 치료받아가지고 전쟁 끝났다 그 소식 듣고 지팽이 짓고 아버지가 도쿄 갔을 때 친구들하고 며칠 도쿄 갔을 때 와서 우리 가족을 찾았다요. 도쿄 갔을 때 싫어 온다 해서 가, 가보니까 어디도 없고 그런 그것도 없었다고 거짓말한 거 알았다고. 그러니까 있는 돈 모여서 어디 한, 한, 한국에 가서 도둑배 찾아가지고 있는 돈 다 내서 이렇게 사할린으로 도둑배로 들어왔다요. 거기 와서 사십 년이, 오 년이 지났지 않어요. 아무 연락도 없고 주소도 없고 그냥 밤에 일부러 속에서 도둑, 저 라디오 들으면서 우리 케이비에스 방송 친척 찾는 그거, 그거를 몰래 들었어요. 거기서 그런 라디오 들으면 개, 케이지비 때인데 러시아, 소련 못, 못 듣게 했는데 그렇게 찾, 어떤, 어떤 분들은 찾았는데 우리는 누구도 찾은 사람도 없고 연락할 방법이, 방법이 없었어요. 그런데 시간 갔는데 한 십 년 이상 지나서 일본 걸쳐서 이렇게 어떤 분들은 연락이 되고, 우리는 이천 년도에 처음 이렇게 친척 찾는 운동 시작해서 그때 일본 걸쳐서 서울 친척을 찾게 됐어요. 부모들 생각나, 고향에 부모들 고향이라고 그렇지요. 언제든 가고 싶었어. 운동 많이 했는데 뭐 칠십칠 년도인가 우리 가르사코에 한 가족이, 가족이 있었는데 우리 여기 한 분 살고 있어요. 며느리가 시위했었어요. 가르사코가 사할린에서 두 번째 가는 도시요. 큰 도시인데 한인들 한 삼천 명 있는데 한국으로 보내달라고 시위운동 했는데 그들이 잡혀가지고 강제로 정신병, 병, 병원에 가다 놓고 그렇게, 그렇게 해서, 그리고 그때 한 사십이 명, 일곱 가족, 가족인가? 강제로 조선 간다면 가라 하고 북한으로 강제로 보냈어요. 남조선 가는 대, 대신에 북한으로. 그때 친척들이 사할린 그때 전쟁 후에 한인들이 사만 삼천 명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때 그만한 한인들이 사할린 살고 있었어요. 다 그 이산가족 가족들이지 않습니까? 친척 다 있는데. 근데 그때 처음 우리 구십이 년 후에 이천 년도 한 구십팔 년도 그때부터 시작해서 비행기가 해마다 한 열, 열 번 떴어요. 친척들 만난 운동. 그렇게.
한국에서 비행기 떼줬어요. 한국에서 비, 다 지원해주고 비행기 떼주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갈 수 있었지. 예, 이천 년도 처음 이렇게 어머니하고 같이 이렇게 왔었지. 없었지. 아버지는 칠십칠 년도 돌아가셨고 어머니 그때 계셨지. 아버지는 끝까지 돌아가실 때까지 아버지 조국 생각해서 한국만 가야 된다. 친척들도 많고 어머니도 할머니도 있, 있는데 그거 소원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저거 이산가족으로 들어갔고 그렇게 됐지. <laughs> 눈물밖에 안 나지 뭐. 그때 처음 그때 공항에서 만나서 그냥 <laughs> 말도 못하고 그냥 한 달 동안 있었어요. 큰어머니, 둘째 큰어머니 집에서 살고 있었지. 가락동 옆에서 집이 있었는데 거기서 살고 있었어. 그리고 뭐, 뭐 안고 울고 뭐 말 그냥 그렇지. 처음 뭐 <laughs> 뭐랄까 너무 거기에서 말도 안, 우리가 한인이지 않어요. 그래도 그건 잊지 않아야 되지. 한인인데 한국에 이런 일도 말이야. 우리 아무 죄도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자기 마음으로서 간 거 아니고 강제로 갔는데 만일 우리가 아니었으면 그들 부모들도 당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우리들 목적은 여기서 편안히 살까 그것밖에 없으니까 알아달라고 그거 부탁해요.